최근에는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보험료가 원래 백 퍼센트 시작이잖아요.
네.
지금 몇 프로예요?
저는 사고 한번 났어가지고 예, 백이십 퍼센트인가 됐어요.
네. 지금요?
예.
최근에?
원래 팔십이었어요, 근데.
원래 팔십이요?
예.
그러면 이게 또 교묘하게 얘네가 또 장난치는 게 있어요. 원래 팔십 퍼센트로 들어오면 우리 기준은 백 퍼센트예요.
맞죠?
아니, 백 퍼센트인데 팔십 퍼센트 들어오면 내가 백이십 퍼센트죠.
예.
넘버 떼서 개별 넘버 달고 나가렵니다. 그러면 뭐 팔십 퍼센트 맞춰놔라.
팔십 퍼센트 맞췄네. 와, 사기인데 그거.
요렇게 하면 요, 요 사십 퍼센트 금액이 금액으로 한
아,
무시무시한 거.
사람 한 삼백만 원 될 거예요.
그렇죠.
그치.
일시금 내고 그렇게 또 교묘하게 얘기를 하거나
응,
와, 아니 어떻게든 아, 그,
어떻게든. 그러니까 얘는 뭐 앞으로 빼먹고 뒤로 빼먹고, 그러니까 기사들만 뭐 눈 가리고 아웅한다고 치고 돈 계속 낸 거 아니에요.
응,
이전할 때도 실제로 변경 등록비 만 오천 원하고 몇만 원 안 들어가는데 이전비 뭐 오십만 원씩 받고 백만 원씩 받아요, 그냥 대행료를.
아,
그 기사 예전에 어르신들은 잘 모르잖아요.
그쵸.
그렇죠.
이걸 뭘 서류를 어떻게 알아요?
응, 응,
위수탁 계약서 사인만 했지. 근데 불가 뭐 안 좋은 조항들은 다 집어넣어놓고 뭐 할 시에 뭐, 뭐 할 시에 뭐, 지입비 뭐 두 달 밀리면
찾아볼 생각도 못하고.
그쵸, 그쵸.
반 넘버 반납 조건 막 써놓고, 이거 법적으로 인정이잖아요.
맞아, 맞아.
도장 찍었으니까.
아.
그렇게 제출해버리고.